Good morning. 방금 샤, 샤워를 하고 생얼로 나왔어요. 오늘의 Quick Get Ready With Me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
삼각대가 없어서 자꾸 흘러내리는 점 죄송하고요. 삼각대 까먹고 안 가져왔지 뭐예요.
에스디 카드도 안 갖고 왔대요.
음, 그래서 핸드폰으로 찍는 점 <laughs> 죄송합니다. 아, 제가 준비성이 좀 철저하지 못해서 말이죠. 음, 음. 일단 앞머리를 심지어 거울도 안 가지고 왔어요. 어떻게 뭘 보고 이렇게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해보겠습니다. 메이크업 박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제 아, 발리가 엄청 흘러내리고 있네.
아니, 내가 해줄게.
발리가 너무 덥잖아요. 그래서 원래 바르는 이 새로 나온 네이밍 쿠션 이거 진짜 좋아요, 여러분. 근데 이거 하니까 좀 잘 뜨더라고요. 이 땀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지속력이 좀 좋았던 쿠션을 가지고 왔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에뛰드 클라우드 필터 쿠션이거든요. 근데 이건 진짜 밝아요. 전 인종 좀 이렇게 바뀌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거 쓰다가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이걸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바닐라코 프라이머 클래식 이걸로 한 딱 이 정도만 짜가지고 저는 이쪽에 많이 껴서 이렇게 저 피부가 얇아서 조금이라도 이렇게 하면 바로 붉어져요. 예민해, 피부가 얇아가지고. 바로 쿠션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 거울 이거 써야겠다. 오! 인종이 변하고 있어. 보이시나요?
발리에서 화장하려면은 뭘 신경을 써야 되나요?
발리에서요?
네.
저처럼 얼굴에 땀, 땀이 많이 나시는 분은 무조건 지속력 위주의 쿠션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어저께 얼굴 화장이 자꾸 떠서 자꾸 덧발랐거든요. 왜냐면 땀이 좀 많이 나, 나서. 그럴 땐 어떻게 고치는 게 좋을까요?
그럴 때는 그냥 세수를 해야 돼요.
화장을 다 지운다고요?
<laughs> 네, 왜냐면요. 그렇게 이미 한번 망가지고 많이 덧바르는 순간 그 화장은 계속 들떠 보이고 조금 요철 더 보이고 그러기 때문에
음. 음. 어, 맞아. 요철이 진짜 많이 보였어요.
여러분, 애초에 처음부터 픽싱력이 괜찮은 걸로 발라놔야 돼요.
단단하게 해야 되죠. 음.
근데 저는 사실 쿠션보다는 파운데이션을 추천드려요. 왜냐면 그게 더 밀착이 어쩔 수 없이 잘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파운데이션을 추천하는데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쿠션을 바르는 거죠. 밀착력 좋은 쿠션으로. 지금 살짝 인종이 바뀌었어요. 이게 뭔가 제품 바를 때부터 픽싱력이 좋은지 안 좋은지 그게 느껴진단 말이에요. 그 픽싱력이 안 좋은 거는 살짝 피부에 겉도는 느낌이 있어.
어떻게 느껴져요?
흡수가 되는 느낌보다. 이게 뭔가 수분크림도 착 들어가는 수분크림이 있고 조금 겉돌아서 살짝 미끌미끌한 그런 게 있잖아.
음. 맞아, 맞아. 바를 때 보면 다 알죠.
어. 근데 이 쿠션은 좀 느낌이 있어. 쏙 들어가는 느낌. 여러분 쿠션 광고 아닙니다.
이수님이 화장품이랑 이런 거 연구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일단 새로 나온 쿠션이 있으면 바로 사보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집에 쿠션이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수네 집에 놀러 가면은 연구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색깔도 다 전 핑크 계열 좋아해가지고 좀 샵에서 쓰시는 좀 이쁜 핑크 발견하거나 아니면 막 올리브영보다 이쁜 핑크 있으면 일단 사요.
음.
그러고 비교해서 제일 예쁜 뽀용한 핑크를 찾는 편입니다.
참, 그리고 발리에서는 머릿결이 서울과는 달라진다면서요? <laughs>
<laughs> 진짜 아무리 고데기를 열심히 해도 이렇게 막 다 튀어올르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습기가 많아서.
음, 어제도 사실 고데기를 똑같은 부분만 세 번을 했거든요. 그래서 원래 한 번밖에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정말 난리도 아니었어요, 여러분. 눈썹 먼저 칠할게요. 너무 모나리자여가지고. 제가 쓰는 건 웨이크메이크. 탈색모다 보니까 조금 밝은 계열의 갈색을 하고 있고, 이게 좋은 게 이 파우더 이게 있어요. 근데 저는 눈썹 숱이 워낙 없어서 일단 이걸로 숱을 좀 채워주고 그 다음에 겉에 그거를 그려주는 스타일이거든요. 좀 이렇게 중간에 채워주고 눈썹만 생겨도 사람이 되었다. 그다음 틀을 잡아요. 앞머리는 생명입니다. 눈썹 앞머리 무조건 살려주시고요. 눈썹 앞머리 방금 칠색은 너무 두꺼우니까 살짝 손으로 지워주시고 이렇게 그러면 눈썹 완성. 뽀용한 아이섀도우를 할 차례인데요. 저는 홀리카홀리카 마이페이브 멀티 팔레트 팔 구 케이스에 색깔을 담았는데 어, 제가 이렇게 직접 담은 거라서 이름이 다 기억이 안 나요. 하지만 이렇게 생겼답니다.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컬러는 요거예요.
이 피카소 브러쉬 이백삼십구 번 제가 좋아하는 브러쉬입니다. 저는 요번에 요 팔레트에 빠져가지고 로즈밀크티라는 컬러인데 이게 원래 블러셔거든요. 근데 저는 눈에 놨어요, 요즘. 이 컬러랑 이 컬러 섞어가지고. 오늘은 이 컬러랑 이 컬러를 섞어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눈두덩이에 바르고 눈 밑에도 살짝 발라요. 삼월에 전시가 있는데 언제라고?
삼월 이십일일 오픈입니다. 그때 제가 진짜 유명한 일본 뮤지션 오거든요.
어디예요? 네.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누구예요?
메이와 덴키, 엄청 유명한 어, 아티스트고, 또 한 명은 판타스틱 플라스티크.
오.
한번 나중에 찾아보세요. 아주 멋지답니다.
네. 알겠습니다. 주제가 뭐예요, 전시?
트로트입니다.
네?
트로트.
트로트?
네, 트로트와 도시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왜? 이 컬러, 브라운 컬러로 이 피카소 칠백구십팔 번 아이라이너 펜슬 이렇게 생겼거든요. 아이섀도우로 아이라이너 밑그림을 그려줄 거예요. 일단 중간부터 위까지 그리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주기. 살짝 잘못 그린 것 같아. 그럴 땐 이 한번. 저는 Pro8 청담의 리퀴드 디파인 라이너로 일단 손톱에 이렇게 던 다음에 이 똑같은 브러쉬인데 이렇게 점막을 채울 겁니다. 이게 아주 정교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심혈을 기울여야 해요. 이거를 눈을 들고 저는 점막에 매우 얇게 채우기 때문에 반대쪽도 그리고 눈꼬리까지 고정.
오, 제일 어려운 부분이 지나갔어요. 립밤 좀 바르고 아비브. 전 이게 좋아서 계속 이걸 쓰고 있어요. 자기 전에 꼭 이걸 바르고 화장 시작하기 전에 꼭 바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블러셔를 할 건데요. 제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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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빠져있는 치크가 있어요. 이게 투크에서 기프트로 받은 소복 보아밤 벚꽃이라는 컬러인데 이게 크림 치크거든요. 이런 색인데 지금 이런 색이에요. 근데 이게 진짜 이뻐요.
진짜 예뻐졌다.
너무 웃겨. <laughs> 화장하니까 이뻐져. 이거를 한번 발라볼게요. 헉, 너무 이쁘죠? 이게 완전 좀, 좀 여리여리하고 뽀용한 그런 느낌이어서 저랑 잘, 잘 맞는 것 같아요. 너무 핑크하면은 좀 부담스럽잖아요. 근데 얘는 살짝 살색이랑 엄청 잘 어우러지는 그런 여리여리한 살구 여리 옅은 핑크 느낌? 요즘 이거밖에 안 써요. 조금 해가지고 밖에서 블러셔 잘 지워지잖아요. 그래서 얘 들고 다니면서 항상 발라주고 있어요. 얘가 크림 치크라서 살짝 광이 돌잖아요. 그래가지고 얼굴에 입체감도 살려주고 여러모로 좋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발리니까 크림 치크 하면 다 달라붙으니까 이 위에다가 한 번 더 파우더 블러셔를 얹어줄 생각입니다. 파우더 블러셔 아까 말했던 데이지크 블렌딩 무드 치크의 로즈 밀크티 컬러 이런 느낌의 블러셔 브러쉬로 이 컬러랑 이걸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얹어주겠습니다. 저는 좀 엄청 세게 해요, 블러셔를. 왜냐면 어차피 다 날아가거든요. 그리고 한 세 시간 있으면 이미 없어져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발랐나? 괜찮아. 그러고 그리고 이 애교살 라이너로 애교살을 살짝만 그려줄게요. 그리고 그냥 선이 있으면 조금 부자연스러울 수도 있으니까 살짝 블렌딩 해줄게요. 투크의 워터프루프 슬림 아이라이너 도화 살몬 컬러로 눈 밑에 색깔을 줄 거예요. 좀 더 여기 컬러감이 얹어지면 좀 더 여리여리한 그리고 좀 밑에가 확장돼 보이는 느낌까지 같이 줄 수 있어서 애교살 한 중간 조금 넘어서까지만 바르고 그 앞에까지 하면 조금 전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삼각존까지 채워줄게요. 밀크터치의 페어리 주얼 아이 글리터. 애교살에다가 특히 앞쪽에다가 살짝 발라줘서 애교살의 입체감과 컬러를 더해줄게요. 이거 하나만 해도 뭔가 아이돌 메이크업 한 것 같은 느낌이 조금이나마 얹어지거든요. 그리고 제가 화장이 애교살이 진짜 많이 잘 번져요. 이거를 하면 좀 덜 티나. 뭔지 알지? 코 쉐딩은 에스쁘아의 비글로우 스틱 쉐딩 쿨 그레이 컬러. 이런 컨실러 모양의 브러쉬로 살짝 묻혀서 저는 코끝 쉐딩만 하거든요. 살짝 코끝에 이렇게 그림자를 줘서 짧게 만든다는 느낌으로, 그래서 그리고 코끝에는 좀 동그랗게 보인다는 느낌으로다가 동그랗게 만들고 끝에 남은 걸로 콧대 살짝 만들어줄게요. 콜 한 번에 중간에 끊어준다는 느낌으로다가 쉐딩하시면 됩니다. 이 에뛰드 그림자 쉐딩 삼 호 재조명으로 얼굴 윤곽을 잡아줄게요. 턱. 컨실러로 가려주고, 그리고 제가 아주 좋아하는 이 디올의 백스테이지 글로우 페이스 팔레트 사 번 로즈 골드 컬러. 이거에 이 컬러랑 이 컬러랑 살짝 섞어서 콧등에 발라주면 얼마나 예쁘게 해요.
몰라요.
짱 예쁘죠.
보여주세요.
저 멀리서 콧대밖에 안 보인다고. 코끝에 발라주는 게 진짜 예뻐. 이렇게 잘 안 보이네. 여기다가도 살짝 발라주면 진짜 얼굴의 입체감이 장난이 아니시라고요. 그리고 제가 진짜 맨날 맨날 하는 립 조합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바로 이 세 개인데요. 이거는 하트퍼센트 도트온 우유 립 펜슬 육 번 로즈 베이지 컬러고, 이거는 립 라이너예요. 립 라이너로 이 경계선을 다 죽여줘요. 손으로 블렌딩해도 돼요. 그리고 이 롬앤드, 이건 제가 거의 N통째 쓰고 있는 건데 주시 래스팅 틴트 베어 애프리콧이라는 컬러예요. 이게 살짝 그 웜 톤이랑 쿨 톤이랑 둘 다 잘 어울려서 누구든 쓸 수 있는 컬러입니다.
컬러 진짜 연해요. 맘맘맘마. 입술색 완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위시의 Drop Glow Gel. 이거는 엄청 광택감이 살아있는 거여가지고 이 위에다가 저는 광택감 때문에 발라놔요. 맘맘맘. 맘맘. 자, 이렇게 하고 저는 머리를 하고 그 다음에 마스카라를 하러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머리를 하고 왔고요. 그냥 냅다 피고 왔어요. 제가 할 줄 아는 고데기는 냅다 피는 것밖에 없어서. 머리 색깔이 좀 빠져서 갈색이 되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근데 일단 이 웨이크메이크의 페일 클리어라는 걸로 파우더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앞머리. 솔직히 발리는 이거 해도 소용이 없는데 워낙 더워서 전 매트한 거를 좋아해서 전체적으로 해줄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마스카라. 이 뮤드의 인스파이어 스키니 컬링 마스카라 뮤트 브라운 컬러로 마스카라를 위에 이렇게 발라줍니다. 원래 속눈썹 펌을 하고 해야지 예쁜데 지금 많이 풀린 상태예요. 좀 이렇게 뭉친 속눈썹은 조끼개로 너무 배고파요. 자, 이렇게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오늘의 오오티디 수영복 하나에다가 위에 커버업에다가 그냥 치마 하나 입었어요. 아, 오늘 아웃룩 마음에 드는걸. 수영복은 데이즈 데이즈 거고, 그리고 이거는 April Fool Day 그로니, 이 치마는 파리지앵 바이브, 조이는 홀리스타입니다. 오늘은 프랑스 가요.